김민재가 안정적인 경기를 펼쳤음에도 실수 한 번에 혹평을 들었다. 바이에른 뮌헨은 21일 오전 4시 30분 이하 한국 시간 독일 뮌헨에 위치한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린 2024-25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15라운드에서 라이프치히에 5-1로 이겼다. 뮌헨은 11승 3무 1패 승점 36점으로 선두 자리를 공고히 했다. 뮌헨은 경기 시작과 동시에 골을 넣고 1분 만에 실점에 동점을 허용했다. 그럼에도 뮌헨은 파상 공세를 펼치면서 4골을 더 넣고 5-1 대승을 거뒀다. 실점 장면에서 김민재의 판단 미스가 아쉬웠다. 뮌헨은 높은 위치에서 라이프치히의 소유권을 뺏겼다. 오른쪽에 있던 로이스 오펜다에게 볼을 연결해줬는데 뒤쪽에 있던 김민재가 달려들어 뺏는다는 것이 타이밍이 살짝 늦었다. 오펜다는 감각적인 터치로 김민재를 순식간에 제쳤고 허허벌판이 된 수비 뒷공간으로 내달렸다. 크로스를 올려주었고 중앙에서 쇄도하던 벤자민 세슈코가 마무리했다. 김민재의 수비 스타일 단점이 고스란히 드러난 장면이었다. 김민재는 빠른 발과 예측하는 수비로 상대에게 볼이 도착하기도 전에 끊어내는 경우가 있다. 물론 기다리는 수비도 착실하게 잘 해내기도 하지만 김민재의 수비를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비는 투지 넘치는 플레이다. 지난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4강 1차전 레알 마드리드전에서도 비슷한 장면에서 실점의 원인이 됐었다. 김민재는 실점을 제외하고는 안정적인 수비를 펼쳤다. 최근 연속해서 선발 출전하고 있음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도 어김없었다. 그런데 독일 언론들은 김민재의 실수를 득달같이 달려들어 혹평했다. 독일 TG는 김민재에게 평점 3점을 부여하면서 라이프치히가 동점골을 넣었을 때 김민재는 너무 공격적으로 나섰다. 필요한 공간을 내줬다. 가끔 지나치게 의욕이 넘치는 모습이었다. 경기가 진행될수록 좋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평가했다. 실점 이후 점점 안정감을 되찾았다는 평가다. 독일 빌트는 김민재에게 평점 3점을 부여했다. 빌트의 평점은 1점에서 5점으로 부여되는데 숫자가 적을수록 좋은 활약을 펼쳤다는 뜻이다. 김민재를 제외한 다른 수비진은 모두 1에서 2점 호평을 들었다. 김민재는 해리케인, 다니엘 페레츠 골키퍼와 함께 3점으로 팀 내 최저평점을 받았다. 독일 아벤트 차이퉁 또한 김민재에게 최저평점인 4점을 부여하면서 초반 실점 장면에서 집중력이 흐트러졌다. 오펜다는 김민재를 쉽게 제압했다라고 평가했다.